영상 촬영 <laughs> 라베리아? <laughs> 그 다음이 인터리 네네네. 절대 안 됩니다.
그치.
절대 안.
한번 전화 주세요. 전화, 아이씨.
안녕하소호. 안녕하세요. 라베리아 카페입니다. 이번 영상은 10,000명 기념으로 댓글로 계속 달아주셨던 질문들을 모아서 대답해드리는 Q&A 영상입니다. 지금은 가게 운영 중이라 혹시 손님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 후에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 지금 앞에 질문지가 있기 때문에 시선이 앞쪽으로 향하게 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첫 번째 질문. 소회장님과 호사장님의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이 질문이 정말 많았는데 <laughs> 일단은 친척, 가족, 자매? 아닙니다. <laughs> 저희는 피 한 방울 안 섞인 전 직장 동료이자 현 동업자고요. 저 언니이자 동생 사이입니다.
동생입니다.
피가 안 섞였어요.
남남입니다.
<laughs> 우리가 약간 닮아서
그 목소리도 비슷해서 그런걸?
닮았나?
두 번째 질문. 두 분이서 같이 창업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한 3년 전쯤에 같이 근무를 하다가 퇴사 후에 이제 뭘 할 건지에 대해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때 얘기하다 하다 보니까 둘이 약간 퇴사 후에 로망 같은 게 비슷했었고 그중에서 서로 통했었던 게 젊었을 때 하고 싶은 거는 다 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여가지고 그러다 갑자기 그래서 우리 나중에 카페나 차릴까?
그치.
진짜 이렇게 무작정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하고 그 생각으로 <laughs> 지금 여기 라베리아 카페까지 차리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딱히 뭐 드라마틱한 계기는 없어요, 여러분.
그냥 마음이 맞아서 하게 된 거니까. 세 번째 질문. 라베리아 뜻과 소호 아가들 탄생 계기.
라베리아? <laughs> 정말 이렇게 짓게 되었어요. 뜻도 없고 뭣도 없어요.
진짜, 정말.
무작정, 이것도 무작정. <laughs> 근데 너무 예쁜 이름이 나왔죠.
그치. 아주 예쁜 이름.
어디에도 없는 이름이 나온 거로 생각합니다, 저는.
그쵸.
맞죠?
저도 되게 특별하다 생각합니다.
네. 다음. 소아가들.
그치, 그치.
소아가들은 처음에 저희 가게 오픈할 때는 없었어요. 없었다가 가게를 새로 리뉴얼을 하고 그때 이제 저희 마스코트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때 이제 업체에다가 맡겨서 저희 아가들이 탄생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름은 소띠인 저의 상징인 소라리, 호랑이띠인 사장님을 상징하는 호라리.
호라리.
그래서 소아가들. 태어난 지 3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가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저희 띠를 상징해서 만든 마스코트예요.
맞아요.
네 번째 질문, 창업 준비 과정 알려주세요.
일단 저희도 지식이 많진 않지만 저희가 실제로 진행했던 순서 그대로 일단 알려드릴게요. 먼저 기간은 저희는 한 2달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처음으로 상가 알아보기. 상가를 알아보면서 부동산에 저희는 직접 찾아가가지고 원하는 보증금, 평수, 월세 이런 것들을 따져가면서 한 동마다 5군데 정도를 알아봤던 것 같아요.
응, 응,
그 중에서 저희 집이랑 가깝고 월세랑 보증금도 딱 맞는 이곳에서 가게를 차리게 되었고요. 모든 계약은 저희는 다 공동 명의로 계약을 했습니다.
응.
두 번째, 계약을 하고 구청에 가서 영업신고를 했습니다. 세 번째, 세무서에 가서 공동사업자 신고를 하였습니다. 이게 사업자 신고랑 같이 하게 되었는데요. 영업신고증, 보건증, 신분증, 공동계약서? 맞나?
동업계약서.
동업계약서. 동업계약서 한 요 정도? 요 정도를 들고 가가지고 간이사업자로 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응, 그 정도 쓰고, 동업계약서는 세무서 가면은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이 인테리어 계약하고 한 5군데 정도 견적을 받았지만 솔직히 별 차이는 없었어요.
맞아.
가격이도 뭐 생각이 없는데 그냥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하게 되었는데 정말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좀 <laughs> 신중하게 인테리어는 계약을 하시길 바래요.
저희를 하면서 다른 업체랑 같이 하고 저희는 매일 나가서 확인을 했는데 저희보다 일찍 온 날이 진짜 첫날 하루, 목공하는 날 딱 하루만 일찍 오고.
음,
그리고 뭐 영상으로 나중에 보여드릴 테지만 바닥이 정말 난리가 아니에요.
맞아요.
에폭시, 저희가 컬러 에폭시를 작업을 했는데
근데 에폭시 작업하는 데다가 누가 전단지를 넣어놨는데 그거를 바로 제거하지 않고 방치해서 그냥 그 위에다 에폭시를 뿌려서 바닥을 다 긁어냈어요.
그 위에다가
그 부분 그냥 까진 상태 그대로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저희는 이거는 필수는 아닌데요. 저희 공동 명의로 된 가게 이름으로 된 통장이랑 카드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카드로 가전제품도 사고 기구들을 구입해가지고 설치를 했고요. 모두 아마 이렇게 모두 진행을 하진 않을 것 같지만 저희는 이렇게 인터넷으로도 하지 않고 발로 뛰어다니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치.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질문, 디저트 택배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제가 알기로는 만원물을 통신 판매업만 신고로 하면 택배를 할 수 있는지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하신 분도 아마 많을 텐데 절대 안 됩니다. 일단 저희는 쿠키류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쿠키류로 예시를 들면 가장 먼저 영업신고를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으로 재신고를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위생교육을 필수로 수료를 한 다음에 수료증을 지참해서 1년 내에 보건증, 신분증, 사업자 등록증, 영업 전에 있던 영업신고증, 통신판매업증 요거를 들고 구청 위생과에 가가지고 신고를 해야 됩니다. 아마 지역마다 방문하는 곳이 다르기 때문에 꼭 전화하셔서 구비 서류 및 방문 구청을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영업신고를 하면 지방세 등을 납부한 다음에 당일에 영업신고증을 바로 주세요. 그 다음에 아마 일주일 내로 전화가 오면 구청에서 찾아오셔가지고 가게에 방문해서 택배 진행에 무리가 없는지 면적이나 뭐 공간 분리 이런 거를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택배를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신고를 합시다.
<laughs>
그리고 쿠키에 크림이나 치즈 아니면 뭐 케이크류 이런 거 판매하는 경우에는 9개월에 한 번씩 자가 위생검진 같은 것도 해야 되고요. 저희는 해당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저희는 1년에 한 번 위생교육을 필수로 받는 걸로 신고가 되었습니다. 꼭 잘 알아보시고 신고하셔가지고 택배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여섯 번째 질문. 배달하는 방법 및 음료 포장 방법 알려주세요.
저희는 배달의 민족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배민 기준으로 말씀을 해드릴게요. 일단 계약은 배달의 민족 매니저라고 해가지고 카톡으로 계약을 진행을 했고요. 일주일 안으로 저희는 모두 끝났었는데 지금은 코로나 격상이 돼가지고 아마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신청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는 처음에 광고 없이 시작을 한 일주일 정도 했었는데 하루에 막 한 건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광고의 필요성을 <laughs> 느끼고 그 다음에 이제 월 광고 이용료를 내고 신청을 하고 지금까지 그 상태로 운영 중입니다. 배민 이제 계약을 완료하셨다면 주문을 받을 핸드폰이나 PC 이런 거 준비하셔가지고 배달 업체와 계약을 해야 합니다. 저희는 생각대로를 이용 중이고요. 월 연회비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배달용품, 매직랩 같은 음료를 새지 않게 막아줄 수 있는 랩을 구비하셔가지고 배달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저희 경험상 팁을 좀 드리자면 비닐 캐리어보다 종이 캐리어 담아서 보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유는 기사님이 한 곳만 배달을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고정될 수 있는 캐리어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아직 한 번도 샌 적이 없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 배달 잘 되는 팁 알려주세요.
저희도 엄청 잘 되는 편은 아니지만 예전에 비해서는 매출도 많이 늘고 한 배달하고 한 3배 정도 올랐던 것 같아요. 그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두 가지를 <laughs> 두 가지를 잘 노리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리뷰 이벤트, 두 번째는 최소 금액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잘 노렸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인데 많은 분들이 배민으로 주문할 때 리뷰 많이 보고 주문하시지 않나요? 특히 새로 오픈한 카페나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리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리뷰 작성해주시면 저희 판매하고 있는 미니 디저트들을 드리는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리뷰 이벤트를 잘 참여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카페치고는 리뷰가 많은 편입니다. 그죠?
엄청 많은 편이죠.
엄청 많은 편이에요. 리뷰 평점도 좋은 편이고, 하지만 리뷰 먹튀나 진상 리뷰도 정말 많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이거는 감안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두 번째로 주문 최소 금액 설정입니다. 초반에 저희도 12,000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원룸 단지 안에 있는 카페이다 보니까 음료 한 잔, 디저트 한 개 이렇게 시키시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분들을 겨냥을 해서 6,000원으로 낮춰서 열었는데 단골 유지도 되고 배달도 많이 늘고 이랬던 것 같아서 지금 현재까지도 저희는 최소 금액 6,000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배달 하나당 최소 2,000원 정도 손해를 보고 장사 중인데
손해보는 이유가 배달 업체에서 기본 시작금이 3,200원인데 저희는 배달팁을 1,000원 거의 보통 이제 저희 동네 내로 1,000원 받으니까 2,000원 손해.
배달은 1,000원, 그러면 2,200원 정도, 가까운 지역은 2,200원 손해를 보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크게 이유는 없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리뉴얼 하고 나서 이제 가게 홍보도 하고 현재 저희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모습도 담아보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하고 싶은 거는 다 해보자 는 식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유튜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홉 번째 질문, 포장지 어디서 사세요? 머신기 뭐 사용하세요? 등등.
<laughs> 정말 이런 정보? 카페 정보에 대한 질문도 정말 많았는데 최대한 많이 질문해 주셨던 거 간략하게 말씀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머신기, 저희는 시모넬리 아피아2 화이트 색상을 사용 중이고, 그 다음에 그라인더 피오레잔또 F64E 사용 중이고요. 모두 화이트 색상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포스기는 다포스에 있는 태블릿 포스기 사용 중이고요. 제빙기는 한솔 50kg 한 대 사용 중이고, 컴퓨터는 아이맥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스티커 제작에 대한 문의도 많았는데 저희는 이지디자인이라는 업체에 맡겨서 대량으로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키 포장지, 쿠키 봉투 유산지 이런 거는 거의 대부분 세로 P&L이라는 곳에서 구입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없는 제품들은 네이버에 검색을 해가지고 따로 구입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게 오픈 전에 저희는 세로 P&L 오프라인 매장에 가가지고 직접 시장 조사를 해가지고 저희한테 맞는 포장 재료들을 보고서 현재까지도 인터넷에서 똑같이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이요.
아홉 번째 질문.
10번째입니다.
네, 10번째 <laughs> 질문. 창업 장단점 알려주세요.
저희의 공통된 장단점을 추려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 장점은 상사도 후배도 없다. <laughs> 아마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정말 정말 큰 장점이지.
네. 일단 자유롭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를 느꼈어요.
그치.
<laughs> 네, 둘만 있으니까 너무 좋고, 두 번째로 약간 스스로 해냈다는 성취감?
둘만 있으니까.
약간 그래서 작은 거 하나를 해도 약간 우리 이거 해냈어.
대박. <laughs> 약간
<laughs> 약간 이런 직업 만족도가 진짜 최상입니다. 저희는 지금. 다음은 단점. 첫 번째, 진상 고객 응대 스트레스. 와우.
대박이지, 이거는.
<laughs> 배민 리뷰로나 무리하게 요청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예를 들어서 배달의 민족 주문을 하실 때 요청사항에 남자친구 깨워서 전달해주세요. 그냥 가게 찾아와서 무작정 깎아달라는 분들도 많으시고, 적혀있는 가격도 안 보시고 그냥 모든 디저트 가격 그냥 다 물어보신 다음에 왜 이리 비싸요?
응,
왜 이리 작아요?
뭐, 음,
그리고 타카페와 비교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이들 신발 신은 상태로 의자에 올라가서 그 상태로 음료 먹이시는 분들도 많고, 저희가 따로 제재는 하지 않는데 그거는 이제 매너, 카페 이용할 때 매너라고 생각합니다.
그치.
두 번째로 일정하지 않은 수입. 이게 달마다 나간 지출도 틀리기 때문에 버는 수입도 틀리는데, 이게를 저희가 많이 가져갈 때도 있고 정말 조금 가져갈 때도 있고, 스트레스는 없어요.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는데 그래도 직장인 분들보다는 일정하게 가져갈 수가 없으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음,
크게 창업에 대한 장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저희는 후회 없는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10,000명 기념으로 Q&A 영상을 촬영해봤는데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같이 오픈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